안녕하세요. 오늘 용마카세는 이제 오랜만에 게스트분들 모시고 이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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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제가 낯가려가지고 약간 눈 말고 좀 이렇게 아래를 쳐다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저희도. 아, 네.
네.
본인 소개 한 번씩만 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세린입니다.
네.
저는 세라입니다.
아, 그러면은 두 분이 뭐죠?
네?
네?
그
음악하고 있어요.
어떤 음악을 주로 하세요?
인디라고 해야 되겠죠?
약간 혁오,
아, 그렇죠.
또 누구 있노?
음, 그런, 그런, 그런 느낌.
그런 감성 있고 약간
저도 노래합니다. 저는 이것저것 다 해서.
아, 멀티 올라운더.
음.
그렇습니다.
아, 저희가 챙겨온 게 있는데 음식 먹으면서 같이 먹으려고 가지고 왔어요.
네. 화이트 와인 수입량 일 위를 사오셨네요.
네.
보통, 보통 그 어색한 분위기를 어떻게 푸세요?
못 풀어요.
어, 저도 안, 잘 안 풀어요.
저도 못 풀어요. 그럼 어떡하죠?
어, 그러니까요.
혹시 아이세요?
완전
헉, 어떡해. 저희도 아이.
다음에 오실까요? 일단 이거 감 모찌리 도우 먼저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샤프란 넣어서 우유에 이거 색깔 우릴 거거든요. 감 색깔 내기 위해서 이제 샤프란 넣고 우유에서 우려주려고요. 그래서 섞어서 냉장고로 들어갑니다. 넣고 하루가 지나면 이렇게 됩니다. 이거랑 이제 크림치즈 좀 넣어줄 거예요. 크림치즈 넣고 이제 두부, 모찌리 도우니까 이제 두부. 그리고 모찌리 도우 만들 때 원래 두부 안 들어가는 계량도 많은데 그래도 저는 이름도 모찌리 도우니까 좀 더 넣어보고 싶어서. 다음에 이제 감자 전분 넣어줄 건데 이제 요거를 굳혀주는 재료 끓여서 전분 호화시켜서 이제 익게끔 만들어줄 거거든요. 이렇게 농도 날 때까지 끓여주시면 됩니다. 이제 요거 모양 만들어줄 거거든요. 그래서 오목한 거에다가 이제 기름칠 살짝만 해주고, 그래서 요만큼 좀 부어주고, 다음 이제 소스 만들 건데 이제 홍시로 소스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홍시 통째로 이게 넣고, 이거 디시에 이제 치즈로 무게감이랑 좀 풍미를 좀 주고 싶어서 까망베르 치즈 속살인데, 아 까망베르 이거 속만 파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겉에까지 같이 갈리면은 좀 질감도 그렇고 좀 뻑뻑할 것 같아서 겉은 제가 먹었습니다. 그리고 감식초를 사려고 했는데 까먹었어요. 그래서 식초 좀 넣고,
혹시 저희가 지금까지 중에 제일 어색한 촬영 분위기를 만들고 있나요?
제일 네라고 하면 더 어색해지지 않나요?
그러면 분발해 보려고.
아니요, 아니요, 저도 죄송합니다.
요리사세요? 요리. <laughs> 요리.
어떡해.
어, 괜찮아?
아이고.
결국
<laughs>
그리고 첫 번째 요리고, 이제 왼쪽 편에는 이제 모찌리 도우라고 약간 일본의 찹쌀떡 같은 두부 그건데, 이제 거기에 감을 좀 넣고 싶어서, 근데 감을 넣으면 이 색깔이 안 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샤프란이라고 하는 향신료 이제 색깔 치자 같은 거거든요.
음,
그거 넣고 안에는 이제 꽃감 넣었어요.
오.
오른쪽 편에는 생감 토치질한 거랑 이제 감 말랭이랑 까망베르 치즈, 호두를 주려고 했는데 호두를 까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브라질 넛이라고 하는 견과류 드렸고, 이제 부어드린 소스는 홍시랑 까망베르 감식초랑 같이 갈아서 만든 소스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거 두부 갈라보시면은 홍시가 조금 들어있어요.
아,
그래서 그거랑 해서 좀 다양하게 섞어 드셔도 되고, 하나씩 먼저 드셔보셔도 되고 편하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얘도 먹는 거예요?
네, 같이 드세요.
오. 음, 어떻게 만드셨어요?
열심히 만들었죠.
열심히요?
아, 죄송합니다.
아하. 우와, 우와.
들어있네. 홍시 들어있네.
근데 좀 홍시가 많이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좀 아쉽죠.
음,
어, 뭔가 지저분해질 것 같아.
음, 음, 맛있어.
음,
홍시랑 까망베르 갈아서 만든 거라서 조금 이제 풍미랑 좀 이렇게 눌러주는 그런 게 하려고 좀 했어요.
음,
나머지가 약간 묵직한 느낌이 없잖아요. 그래서 소스에 조금 묵직한 느낌을 좀 주려고.
음,
와우.
음, 맛있다.
살면서 처음 먹어보는 맛이라.
근데 약간 뭔가 호박?
네, 모양도 약간 이거 말아놓은 게 다이닝에서 많이 쓰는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호박 모양을 보일 수도 있고, 근데 저는 약간 감 요리라서 감 형상을 좀 주고 싶어서 이렇게 했는데
음, 음,
음.
감 느낌은 잘 안 난 것 같네요.
감.
감.
고개를 갸웃.
아, 근데 이- 얘 식감이 원래 먹던 그 모찌리도보다 좀 더 탱글탱글한 것
네. 네.
음,
네, 그
같아요.
음, 음.
일부러 조금 더 찐득찐득하게.
음.
오, 왜 높아. 어, 근데 이거 식감 진짜 특이해.
그러니까. 빵도 아니고 떡도 아니고.
음, 약간 빵이랑 떡 중간 같은 느낌.
음.
감사합니다.
말랑쫀득한 거 먹다가 생감이랑 견과류 먹으니까 맛있다.
음, 음, 음.
아, 정확히.
헉, 맞아, 맞아.
근데 이거 안 먹고 싶어.
죄송합니다.
먹어봐, 먹어봐.
싫어.
죄송합니다. 짠, 짠.
먹어봐. 아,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짠 한번 하시죠.
진짜, 진짜 맛있어. 음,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이게 굴인데 선물 받아가지고 버리진 못하고.
화이팅.
아, 이게 뭐야 이게?
너무 귀여운데?
이게요?
네, 네.
가져가실래요? 이거, 이거 전복 내장 우유에 재, 재워놓은 거거든요. 이거 미림, 이거 액젓 해서 갈아서 페이스트 먼저 만들어 줄게요. 그래서 이제 루 만들어 줄 거거든요. 그래서 버터 먼저 넣고, 이제 녹은 버터에 이거 양파 찹이랑 마늘 찹 넣어주고, caraway seed 넣어주고, 밀가루 살짝만 넣어서 약간 베샤멜 스타일로 만들어 줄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농도는 버터랑 초콜릿으로 잡아줄 건데, 이제 초콜릿은 이제 당도 거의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찜기가 없어가지고 찜기를 만들려고요. 그래서 넣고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하면 짜잔.
구십팔.
아이, 야!
아니 솔직히 야는 뭐지? 더 늙어 보인다. 너무 많이 깎았다.
구육, 구육.
그만하죠. 상처밖에 없는데.
몇 살이세요?
아, 가실 때 알려드릴게요.
어? 더 궁금해졌어. 근데 구육이 상처면.
그러니까.
가실 때 알려드릴게요. 두 번 다시 안 볼 것 같은데. 야, 진짜 늙어 보여. 파이팅. 에휴.
이게
시간, 시간, 시간 되니까.
너무 길어. 그냥 그냥 밥이지 뭐.
항상 콩나물.
어?
맛있지?
냅다 가져가려다가
가져가자.
다음은 오래오래 걸린 전복 요리인데요. 액젓 버터로 익힌 전복이고 볶은 호박이랑 이제 호박 피클 넣어서 호박 타르트 만들었고, 신기하게 생긴 풀은 이제 완두콩 순이에요. 오른쪽에는 이제 찐 전복에다가 이제 전복 내장이랑 초콜릿으로 만든 소스인데 이제 위에 덮어서 만든 거고, 오른쪽은 이제 호박으로 애호박으로 만든 퓨레고, 이쪽은 이제 가리비 남은 걸로, 원래 전복으로 하려고 했는데 전복이 세 마리밖에 안 와가지고 이제 데친 가리비랑 차이브랑 이제 위에 짠 거는 이제 레몬 퓨레고 같이 드시면 돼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전복.
와, 이거 플레이팅 너무 좋은데? 접시가 이뻐서 그런가?
전복 진짜 맛있다.
아 근데 식어가지고 바로
아, 괜찮은데요?
음, 음, 맛있어.
제가 잘 돼서 가게를 하게 되면은 따뜻하게 드릴게요.
음, 너무 맛있다.
<laughs> 음, 맛있다.
어, 너무 아깝다. 근데 전복 내장이랑
음,
네, 초콜릿.
초콜릿을 어떻게 같이 섞어요?
아 이제 그 프렌치에서는 이제 초콜릿을 한 번씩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제 좀 녹진한 맛을 좀 주려고 시중에 파는 그 당도 있는 게 아니라 당도 없는 초콜릿으로 약간 버터 느낌으로, 농도가 좀 뻑뻑하잖아요. 약간 쌉싸름한 맛도 좀 넣으려고 해봤습니다. 오른쪽에는 이제 다 약간 좀 무거운 느낌이니까 가볍게 드실 수 있는 거고, 위에 작게 짠 게 이제 레몬으로 만든 퓨레인데 살짝 살짝 상큼한 맛을 좀 주려고.
음, 되게 상큼해.
음.
근데 이거 과자 어, 어디서 나서 이렇게 생긴 과자가 있어요?
아 이거 제가 만들었죠. 이제 열심히, 열심히 예, 이제 반작 반죽 밀어서 이렇게 세워서 붙여서.
어떻게 만들어요? 과자를? 과자를요? 이걸 만들었다고요?
짱 맛, 짱 맛있어.
대박. 시중에서, 시중에 파는 건 줄 알았어.
음, 완전 맛있어.
아
음, 음,
쿠키 반죽 같은 거거든요. 단맛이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어? 뭐야?
맛있지?
대박. 저 살면서 처음 먹어보는.
그리고 다음 요리는 이제 부채살 할 건데, 이제 부채살이 가운데에 힘줄이 있거든요. 이 힘줄 때문에 구이로 먹기가 좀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해외에서는 손질을 아예 이렇게 넓적하게 힘줄 기준으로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힘줄도 오래 삶으면은 약간 아롱사태 수육 같은 거 드시면은 그 찐득찐득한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맛있어가지고 이번에 요거 기준으로 나눠서 힘줄이 붙은 데는 이제 갈비찜 스타일로 만들었고, 요 얇은 건 이제 스테이크로 만들어서 이제 해주려고 구상을 해봤습니다.
와우. 와우.
이거 이제 마늘 퓨레 만들 건데 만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오늘 약간 꽁피식으로 마늘 조리해서 향을 좀 넣고 싶어서 처음에 끓을 때까지만 이제 센 불로 좀 해주고, 이제 끓으면은 이제 약불로 해서 서서히 이제 색깔 변할 때까지 천천히 꽁피식으로 익혀주려고 합니다.
진짜
세상에.
이렇게 해야 돼요.
사이로 세트요.
네, 그러니까요. 더 들어가네요. 그냥 배고파요.
원래 이렇게 밥을 주시는 게
진짜요?
그럴 때도
그쵸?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메인 요리인데 이제 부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부채살로 만든 메인이거든요. 힘줄 붙은 부분은 부르기뇽인데 약간 간장 좀 넣어서 갈비찜 스타일로 좀 만들어봤고, 오른쪽에는 이제 그냥 그 힘줄 없는 부분은 이제 스테이크로 구워서, 가운데는 이제 파랑 마늘로 만든 가니쉬들인데 대파 꽁피랑 대파 피클 만들었고, 이제 이거 짜진 거는 이제 마늘 구워서 만든 퓨레거든요. 한국인들한테 좀 익숙한 재료로 좀 해봤습니다. 이것도 잘 드셔보시면 이제 프렌치인데 이제 약간 갈비찜 맛이 좀 나는 고추도 좀 넣고 맛있게 드세요.
와우. 맛있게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음. 이거 굽기는 어느 정도예요, 이게?
미디움 레어 정도?
미디움. 음, 너무 맛있다.
네, 다 드세요. 고기, 고기도.
어, 간, 간 진짜 잘하죠.
아, 감사합니다.
아, 아까 전복도 진짜 딱 좋았는데.
음, 맞아.
어, 감사합니다.
음, 어, 되게 부드럽다.
음, 맛있지? 아, 이거 마늘 퓨레.
마늘, 마늘, 어, 진짜 맛있다. 와, 이거 어떻게 이렇게 했지?
이거, 음.
<laughs>
젤리 같아.
음.
그러면 두 분 다 이렇게 활동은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둘이 같이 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촬영하고 영상도 나오고.
네. 그러면 가수가 처음부터 꿈이셨던 거예요?
이거 말고 딱히 하고 싶은 게 없었어요.
그러면은 가수 롤모델 가수가 있으신가요? 이렇게 되고 싶다. 아니면은 얘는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는 없고. <laughs> 생각해본 적 없는 것 같아요.
다음, 다음, 다음. <laughs> 그러면 두 분 다 하시는 음악 장르가
둘이 같이 하고 있는 건 제이팝이에요.
무희,
네, 맞아요.
어, 맞아요.
그것도 했어요.
그 푸른 산호초.
아, 그건 아직 안 했어요.
그건 안 했어요.
아, 그게 좋은 건데.
에이. 근데 저희 지금 목표는 유튜브 채널을 조금 더 키우는 거.
음, 키우는 거.
앞으로는 어떤 장르를 해야 될까 하는 그런 고민이 좀 있죠.
음.
장르도 본인의 취향인 장르가 있고 수요가 있어서 남들이 또 원하는 장르가 있을 텐데 그럴 때는 좀 더 수요가 있는 쪽에 맞추려고 하는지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장르.
수요가 있는 걸 하는 것 같아요.
수요 있는 거를 해야 나중에 저희가 좋아하는 거를 했을 때 들어줄 사람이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좀 안전빵인 노래들을 하려고 하죠.
음, 레몬이라든가 요네즈 케이시,
어, 레몬.
음, 음.
그 일본 노래.
누구요? 이토 히로부미?
무희라든가.
네.
아, 혹시 용마카세 구독하셨나요?
아, 그건
네.
용마카세 주제가 하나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
주제가요? <laughs> 불러드릴 수는 있어요.
뭐 제이팝 좋아하시는 분 계신?
저, 저
노래 추천 좀 해주세요. 저 다음에 커버곡 정하는 중이라.
맞아.
애니 노래도 부르세요?
어, 상관없어요.
네.
완전 밴드 음악 좋아해가지고 히게단,
그 라온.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미세스.
저 약간 보컬로이드 곡도 했어요.
유명한 곡? 요즘 유명한 게 별로 없는데. 숨은 명곡 중에는 요루시카 게다.
누구요?
요루시카라고 있어요. 그다음에 보치더락.
일본인이세요?
고로케가 이제 커버가 좀 많아요.
아,
그렇게
그렇게요?
그렇게가.
그렇게가 그나 이세계 아이돌에 걔네도 커버 엄청 많이 하거든요.
그렇게. 어.
걔네 따 걔네 노래 찾아보셔도 돼요.
신났네.
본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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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곡 나와가지고 지금
아, 구독하셔야겠네.
찐따 찐따
야, 여기 진짜다.
아, 와, 진짜다.
여기 진짜다.
어, 홍보다.
진짜다. 진짜 말 안 하고 싶다.
진짜 지금 눈, 눈이 지금 너무
아니, 어,
반짝반짝거리고.
반짝하고
진짜.
오늘 본 중에 제일, 어.
표정이 제일 좋아요. 저희는 근데 디저트 안 줘.
인정. 디저트?
맞아.
근데 왜 없지?
왜 저흰 디저트 없어요? 오, <laughs> 맛있겠다.
너무 좋아, 아이스 음식.
너무 좋아.
위에다 해야
어, 근데 맛있겠다.
어.
오븐에다 넣어버려 아이스크림을.
근데 살짝만 먹었으면 좋겠다.
아이, 그쵸.
위에 안 터질, 안 터지겠지?
아이, 저 그 정도는 알아요.
아, 그러게. 우리 뭐 <laughs> 맞다, 맞다, 맞다. 까먹었다.
요리사시죠.
요리사시죠? 맛있겠다.
맛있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뭐
음!
맛있지?
맛있다. 드실래요? 아, 근데 오늘 감이 맛있는 것 같아.
감이 제일 맛있었다.
앞뒤로.
앞뒤로.
앞뒤로. 그럼 구독한 거 인증 한번 하시고 카메라 한번 보여주시고 마무리 하시는 걸로 하죠.
오케이, 오케이. 야, 너무 크게 말했어. 너무 크게 말했어.
와, 와 진짜.
짜잔.
나가는 길에 취소하실 것 같아요. 집에 가시죠 이제.
너무.
가세요.
가, 갈게요.
아니, 네.
갈 거예요, 갈 거예요. 나가는 길에 라면 먹고 가자.
파이팅 하세요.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어.